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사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감사 미션은 친절 데이죠. 오늘은 저희가 마을에 친절을 행하는 청소데이입니다. 다 같이 양옆에 계신 분께 즐거운 마음으로 청소합시다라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찬양하시겠습니다.
세상에 가득한 소리가 내게 갈 수 없다 말하고 끝을 알 수 없는 어둠에 내 맘 흔들려도 반복된 수많은 실수가 나를 주저앉게 만들고 감당하지 못할 두려움이 내 맘을 꺾어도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내 맘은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기신 그 길을. 세상에 가득한 소리가 내게 갈 수 없다 말하고 끝을 알 수 없는 어둠에 내 맘 흔들려도 반복된 수많은 실수가 나를 주저하게 만들고 감당하지 못할 두려움이 내 맘을 꺾어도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메마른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기신 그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메마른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긴 세상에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메마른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기신 그 길을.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자, 서로 인사합시다. 먼저 인사합시다. 인사합시다. 아니, 인, 인사가 그거라고요. 먼저 인사합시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섬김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아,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섬기는 자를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더욱더 함께 해주겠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아주 귀히 여겨주겠다. 아주 소중히 여겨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섬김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먼저 <laughs> 오늘 오전에 먼저, 어, 먼저 잘 쓰라 그랬죠. 예. 주님, 어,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내가 이런데 여러분 오직할까요? 벌써 설교 다 잊어버렸을 텐데 나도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섬김은 작은 것부터 잘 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그 섬김의 첫 번째가 여러분 인사와 미소인 것이죠. 응? 오늘 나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살 빠졌네. 누가 마음대로 빠지래요? 응? 나도 안 빠지는데. 자, 오늘 나 만났어, 안 만났어요? 만났어? 저 만났어요? 그러면 인사 나, 나한테 먼저 했어요? 내가 먼저 했어요? 음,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혹시 살 빠질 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좀 얘기하고, 나도 나도 여러분, 어, 여러분 바라볼 때마다 자꾸 마음이 나빠지면 안 되잖아요. 아, 저분은 또 뺐네, 뺐네, 예, 몇 킬로 뺐는데 또 다시 조금 또 약간 또 좀, 또, 또 찌고 있는 상황. 나는 왜 이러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를 볼 때 아무나 교회 안에서 누구를 보더라도 먼저 인사하고 먼저 웃고, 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잖아요. 예? 음, 한 번 더 인사해 봅시다. 먼저 인사합시다. 음, 그게 아름다운 교회를 만드는 거죠. 혹시 제가 지나가는데, 저, 제가 지나가는데 누가 이렇게 있다가 그렇게 이제 픽픽픽 도, 가는 거 보이면 여러분 제가 그 자리에 서서 그분을 불러다가 어, 저기, 저기 말을 할 겁니다. 그러시면 안 된다고. 어? 그러시면 안 된다고. 그리고 제자 훈련 받는 분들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섬기는 일을 많이 하는 교회죠. 그래서 오늘도 지역에 있는 마을에 있는 휴지도 좀 줍고 하다 보니까 담배꽁초가 제일 많더라고요. 어, 아니 피웠으면은 아주 왜 옆, 길에다가 버립니까? 음.
주우면서 그 생각은 했어요. 피울 거면 피우고 쓰레기통에 버리지, 피우고 가래 칵 뱉고 하고. 담배 피우면 가래 많이 나오잖아요. 예. 저는 담배 많이 펴서 가래가 나오는 게 아니라 기도를 많이 하고 설교를 많이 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회가 뮤지컬 하는 것도 지역을 섬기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거 갖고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마을 청소를 하고 뮤지컬을 하고 또 독거노인 김치 또 어제 섬겼잖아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다 섬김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섬기는 사람들, 섬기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소중히 여겨주신다. 귀중히 여겨주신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더욱더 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 마을 어, 청소하는데 이렇게 많이들 어, 참여해 주셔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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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책에 뭐 있나요? 다음 주 설교 그거 나와요. 예배 시간에 어, 설교 말씀 안 듣고 성경책 이렇게 눈 이렇게 보는 분들, 어, 예배 똑바로 드리는 사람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한 명 봤어요. 여러분, 자, 정리합시다. 섬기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김을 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